어프로치를 하는 데 있어서
Ready.
잘 안 되면은 그렇지. 어프로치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프로치 하는데 이게 무슨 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Ready.
골프를 자꾸만 생각을 잘 하셔야 돼. 내가 편하게 치면은 그만입니다. 내가. 내가 편하게 쳐서 자꾸만 생각을 바꾸자 그러잖아요. 먼저 집어, 구멍에, 홀컵에 먼저 집어넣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근데 자꾸 누굴 뭘 법이 있고 뭐가 어쩌는 게 아니라 골프는 짐 퓨릭이 팔자 스윙에서 세계에서 일 등을 이 년이나 했어요. 근데도 아무라, 아무도 안 따라해요. 팔자 스윙을 안 따라합니다. 짐 퓨릭 스윙을. 자기 눈에 봐서 안 좋으니까 안 따라하는 거예요. 근데 타이거가 우승을 계속했지만 타이거가 하니까 전부 다 타이거 흉내내다가 전부 다 망가졌어요. 왜냐면은 파워 스윙이거든요. 스윙어가 아니라 이 파워란 말이에요. 파워. 자, 힘으로 치는 스윙을 아마추어가 배워가지고 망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사례가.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은 어프로치 얘기를 하는데 어프로치라는 거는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왼발이 이렇게 왼쪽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러면은 골프 자체를 in out으로 하면서 어프로치는 out in으로 오라 그러면은 이거 백 퍼센트 생크나요.
Ready. Ready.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발을 뒤로 빼라고 가르쳐요. 뒤로 빼라고. 아니 법이 어딨어요. 뒤로 빼가지고 치면은
Ready.
골프 놀 때까지 생크는 없을 거 아닙니까? 뒷땅을 치고 뭐, 어, top ball을 치고 이러는 건 자기가 잘못했다고 그러지만 생크 없애는 거는 out in 안 하고 그냥 in out으로 이렇게 오른발, 오른발을 뒤로 빼면은 왜 in out, in out 어떻게 되든 뒷땅이 나든 뭐가 나오든 생크는 없잖아요.
Ready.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골프라는 거를 생각을 좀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얘기할 거는 내가 몸이 크던 비대하던 뭐 마르던 내가 불편하면은 어프로치라는 걸 갖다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편하게 오른발 뒤로 빼가지고 살짝, 그것도 살짝 빼가지고 어프로치가 작은 스윙이라고 사람들이 잠깐 착각한 게 뭐냐면 좁게 쓰려고 그래요.
Ready. Ready.
저도 마찬가지지만 퍼팅이 일 미터 남았다 그러면 좁게 서가지고 퍼팅을 합니다. 천만의 말씀. 골반이 안 움직이려면은 발, 발을 많이 벌려야지만 정확한 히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프로치도 발을 갖다가 좁히는 게 아니라 칠 번에서 칠 번 자기 벌림, 어깨 넓이죠. 안쪽에 어깨 넓임, 드라이버는 바깥에 어깨 넓임인데 제가 아는 상식에. 그러면은 그냥 불편하면 넓게 서도 누가 뭐라 그래요. 내가 잘 치고 잘 넣으면 되지.
그러니까는 제가 이런 얘기하지만 제, 제, 제 제자들이 나가서 치면은 왜 어프로치를 오른발을 뒤로 빼냐고 그런대요. 그럼 네가 나보다 더 잘 쳐? 그러면 할 말을 못 한답니다. 맞잖아요. 잘 치는 사람 위주로 하는 거예요. 저는 옛날부터 때리는 퍼터였어요. 미는 퍼터가 아니라. 근데 지금 와서는 뭐예요? 때리는 퍼터가 일 등을 합니다. 세계에서. 때리는 퍼터가. 환장하는 노릇이죠. 그래서 제가 환장하지 말고 자기 몸에 맞는 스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가르쳐 드릴 거는 자세는 오른발 뒤를 살짝 빼가지고 그냥 때리는데, 자, 짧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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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이니까 어떻게 돼요?
Ready.
채가 길게 떨어지면 오른쪽에서 가고 짧은 거는 머리가 항상 앞으로 가 있어야죠.
Ready.
그래야 내리 찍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잘, 잘 들으세요.
Ready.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가르쳐 드릴게, 내가, 내가 짧은 샷이라도 이렇게 바닥에서만 도는 퍼터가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어프로치는, 예, 잘 요거, 여기만 보여줘봐요. 어프로치는 그냥 밑으로 숙이면 돼요. 어프로치는 잘 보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은 어프로치도 조금이라도 테이크 백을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때리지 테이크 백만 해가지고 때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자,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놔두세요. 여기서 공이, 공이 여기 있다고 치고, 공이 여기 있다고 치면은 어프로치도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들어서 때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요만큼 들었다 그러면 여기 들은 끝나는지 여기, 여기까지만 내려놓으면 지가 알아서 가지. 여기서 요만큼 만약 오 센티미터 들었다면 오 센티미터만 그 앞에까지만 탁 헤드를 내려주면 지가 알아서 가서 때려야지. 항상 일정한, 그래도 아마추어라도 일정하게 나가지. 오 센티미터 들어놓고 십 센티미터 때리려고 그러면은, 아니 사람의 몸이 어떻게 맨날 똑같아요. 컨디션이. 생각도 틀리겠지만 지구가 또 방향도 바닥도 틀리지만은 어떻게 똑같아요. 그거는 결국은 맨날 거리가 틀린 거예요. 내가 오 센티미터 들어가지고 십 센티미터 보냈다. 근데 그 다음날 오 센티미터 들어가지고 십 센티미터를 보낼 수 있어요? 바로 뒤에도 그거 똑같이 못합니다. 비슷하긴 하도. 결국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항상 골프는 제가 불화갖고 개똥철학 같지만 어프로치를 해가지고 내가 칠 미터 보내겠다 그래가지고 테이크 백이죠.
Ready.
바닥에, 바닥에 헤드가 있을 때 테이크 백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들리면 어웨이니까 어웨이 간 이 꼭지점, 이게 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갔으면은, 올라갔으면 지금 여기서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바닥에서 올라갔으면 어웨이 간 여기 이 타점에다가 던지면은 한 거의 비슷하게 떨어집니다. 그런데 바닥에서 올라간 테이크어웨이 올라간 지점에다가 던지지 않고 여기다 던지려고 그러면 지금 이 이상한 이런 형태가 나오고, 또 자기가 중심이 항상 손에 손맛이, 손맛이라고 그러죠. 손맛이면 배꼽에서 손이, 배꼽에서 팔뚝이, 배꼽에서 팔꿈치가, 배꼽에서 위에 상박이, 이런 거로 해가지고 자기가 자, 이 거리를 맞춰야 되는데, 그러죠. 방송에서 뭐 여섯 시 반이다, 일곱 시다, 여덟 시다 그러면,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덟 시면 사람이라는 게 뭐가 지나가면 가시거리가 있어요. 그쵸? 그럼 눈이, 머리가 안 움직인다 그래도 여섯 시 반은 모르니까는 곁눈질이라도 하겠죠. 그러면 중심이 흐트러진 겁니다. 그럼 다시 바로 잡으려고 머리가 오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자기가 머리로, 머리가 없는 거예요, 골프에서. 그러면 머리 갖고 뭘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힘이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뒷땅 나죠. 그걸 갖다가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은 자기가 무릎으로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어프로치는 제가 틀린 것 같아도 뭐 다 골프를 다들 칠 줄 아니까 가르치겠지만, 자기가 생각할 때 편하게 어떻게 섰던, 편하게 어떻게 서도 이 타점은 알아야죠. 올라가서 타점은 이게 맞아야지 이렇게 맞지. 타점은 자기가 여기서 타점을 모르고 올라가가지고 어웨이 모르고 여기까지 때리려면 이거는 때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차버리는 거예요. 그냥 뻥 차버리는 거예요. 거리도 필요 없고 내 멋대로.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자세도 중요하지만 어프로치의 자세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발을 뒤로 뺐다 치면 인아웃을 만들었으면 항상 많이 가던 조금 가던 테이크백에서 어웨이 올라가는 지점, 이 지점 결국 오른쪽이겠죠. 이 지점에다가 내리면은 뒷땅 날 수도 있지만 거의 거리가 똑같다는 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올라가서 여기 테이크백에서 올라가서 여기, 그럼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던져야 되는데 여기다 넣으니까는 시, 결국은 욕심이죠. 욕심. 어, 여기서 테이크백에서는 힘을 안 줄 거 아니에요. 그쵸? 골프를 거의 칠 줄 아는 사람은. 그 어웨이 갈 때는 어떻게 돼요? 당연히 올리니까 힘을 주겠죠. 그럼 여기 꼭지점, 여기가 타점이니까 여기다 내려놔야지 얘가 타고 가지, 미끄럼처럼요. 드라이버도 여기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이만큼만 내리면 지가 알아서 타고 내려가는 거지, 내가 가려고 그러니까는 궤도 아닙니까? 궤도. 생각을 한번 잘 해보세요. 테이크 어웨이 조금이라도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 올라간 지점까지만 더, 던져놓으면 지가 알아서 레일처럼 타고 가니까는 항상 거의 일정하겠죠. 그렇게 해서 잡, 잡으면은 굉장히 좋아요. 어프로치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아마추어는 특히 그렇게 해야지만 된다고 저는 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아마추어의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 몸에 맞게 인아웃으로 배웠으면 오른발 뒤로 빼서 편하게 중심 머리 앞에 주고 항상. 왜냐면 짧은 스윙이니까 뒤에 떨어지니까 중심이 앞에 있겠죠. 긴 스윙은 앞에, 채가 앞에 떨어지니까 머리는 뒤에 있단 말이에요. 공의 위치에 따라서 머리가 변한 거지 내가 공에다가 머리를 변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위치가. 그 다음에 내가 올라가면은 중요한 게 그 타점. 내 욕심 부리지 않고 올라가서 때리, 올린 만큼만 내려서 가면은 얼마나 편하겠어요. 사람의 몸이 항상 컨디션이 좋은 게 아니잖아요. 똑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생각도 틀리고. 아셨죠?